네, 전사님 안녕하세요. 제가 그 커스텀 말씀드리는 건 어떤 거냐면요. 일단은 요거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은 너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커팅이 안 되어 있어요. 커팅이 안 되어 있는데 제가 커팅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커팅이 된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 한 군데, 아래쪽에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요걸 이제 빼가지고 세 군데 아래쪽에 커팅하고요. 위쪽에 두 군데, 여기, 그리고 여기 커팅. 이게 뭐냐면 왜 커팅을 하냐면 줄과 줄 사이를 다 커팅을 해놔가지고 소리가 더 선명하게 나는 거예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커팅이 안 돼 있거든요. 모든 기타가 다 커팅이 안 돼 있어요. 하나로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게 보시다시피 이제 요게 이제 너트인데요. 요 너트인데 너트가 원래는 이렇게 커팅 이제 줄 거는 것만 돼 있고요. 줄 거는 것만 돼 있고 이렇게 커팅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여기 이걸 빼가지고 이제 빼는 게 작업이 쉽진 않은데요. 이걸 빼서 6번하고 5번, 5번하고 4번, 4번하고 3번, 3번하고 2번, 2번하고 1번을 커팅해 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뮤지션들이 되게 좋다고 하는데 뭐를 좋다고 하냐면 첫 번째 소리가 되게 선명해진대요. 아무래도 이제 나는 5번 줄을 쳤어요. 5번 줄을 쳤는데 5번만 이게 울림이 있는 게 아니라 나는 5번 쳤는데 이게 통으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을 때 6번 소리도 울리고 4번 소리도 울리고 3번도 울리고 2번도 울리고 1번도 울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커팅을 해놓으면 5번을 쳤을 때 5번 사운드만 진동에 의해서 소리가 들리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커팅이 안 되어 있으면 나는 5번을 쳤는데 아주 미세하게 4, 3, 2, 1번하고 6번하고 그 5개 나머지가 이렇게 약간의 진동에 의해서 지저분한 소리가 날 수 있다. 그래서 그 다른 현을 그러니까 커팅을 통하여서 내가 연주하는, 내가 코드 잡는, 내가 잡는 음정만 선명하게 들리게. 그래서 각 현의 울림이 되게 선명하다. 그리고 소리가 더 이렇게 향상돼요. 풍성해진다는 소리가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가 sustain이라고 쳤을 때 이렇게 잔향이라고도 하는데 이 sustain이 되게 길어져요. 그러니까 이 sustain이 길어지면 약간 공간계 사운드가 나거든요. 공간계 사운드가 나면 되게 사운드가 좋고 따뜻하고 이렇게 연주하기 편하네요. 왜냐하면 음과 음을 연결해 주니까. 그래서 세 가지가 좋아지는데 선명한 사운드, 그리고 풍성한 사운드, 그리고 sustain까지, sustain이 향상되는 것까지 요 세 가지가 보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새들 너트 커팅 하는 거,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너트 커팅, 죄송해요. 여기에 너트고요.
여기에 saddle이에요. Saddle도 다 커팅해 놨어요. 보이는 건 위에 두 군데만, 요거 위에 보이는 거 두 군데만 보이지만 아래쪽에 세 군데 해놨거든요. 그래서 6번하고 5번 사이를 아래쪽에 커팅해 놨고, 위에 5번하고 4번, 그리고 아래쪽에 4번하고 3번 커팅해 놨고, 위에 쪽에 3번하고 2번 커팅해 놨고, 아래쪽에 보이진 않지만 2번하고 1번 사이를 커팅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custom setup, 제가 전국에서 손님들이 이제 서빙 기타에 많이 오는 게 이제 custom setup인데요. Custom setup이 이제 custom setup을 그거를 뭐 올릴까라는 표현, 그러니까 그 특허를 custom setup이라는 거를 올릴까라는 생각도 있고, 요런 이제 너트 커팅, 그리고 saddle 커팅, 이게 custom setup에 포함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flat dressing이나 그리고 줄 낮게 하는 거, 픽업 밸런스. 이제 픽업 밸런스라는 건 뭐냐면 여기 기타 밑에 piezo라고 하는 그 magnetic 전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줄의 장력에 의해서 픽업 사운드가 이제 이거 픽업을 키면은 잭을 연결하면 앰프에서 이제 기타 전자 사운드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 픽업 밸런스를 제가 잡아드리는 거거든요. 이걸 안 잡으면은 어떨 때는 1, 2번 소리가 너무 낮기도 하고 5, 6번 소리가 너무 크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그 밸런스가 안 잡힌 픽업 사운드가 스피커에서 나오는 거죠. 근데 이런 이제 saddle 커팅을 하면서 saddle 밑바닥도 제가 flat하게 만들고, saddle 밑에 있는 piezo를 받쳐주고 있는 그 밑바닥도 아주 flat하게 갈아내서 이 6개의 줄이 누르는 힘이 동시에 고르게 눌러져 가지고 밸런스가 6번, 5번, 4번, 3번, 2번, 1번이 다 고르게 나는 거를 픽업 밸런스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좀 잡아주고 따로 1, 2번 소리만 제가 더 올릴 수도 있고요. 5, 6번 소리를 좀 더 크게 할 수도 있고, 나름 이제 원하는 스타일로 제가 custom setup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요게 지금 특허가 나 있는지 안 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custom setup, 그리고 이제 그 custom setup 안에 포함된 게 saddle 너트 커팅, 그 픽업 밸런스 요런 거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선명한 소리, 풍성한 소리, sustain이 향상된 요 세 가지가 반드시 프로 뮤지션들을 통해서 검증이 된 거거든요. 요 세 가지 custom setup, saddle 너트 커팅. 감사합니다.